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지구의 허파, 아마존 열대우림에서 벌어지고 있는 끔찍한 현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바로 사라져가는 아마존 열대우림, 그 생태계의 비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환경 문제를 넘어 인류의 미래와 직결된 문제입니다. 아마존 열대우림은 남아메리카 대륙, 특히 브라질을 중심으로 9개국에 걸쳐 광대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이 거대한 숲은 지구 전체 산소의 약 20%를 생산하며 지구 온난화를 늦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상상해보세요. 축구장 700만 개가 넘는 면적에 해당하는 이 숲은 지구 생물 다양성의 보고입니다. 이 숲은 또한 엄청난 양의 탄소를 저장하여 기후 변화 완화에 기여하며 전 세계의 날씨 패턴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알려진 것만 해도 수십만 종의 식물과 곤충, 수천 종의 조류와 포유류가 이곳에 살고 있습니다. 이들은 서로 의존하며 복잡한 생태계를 이루고 있으며 그중 많은 종이 아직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아름다운 숲이 지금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무분별한 벌목, 농경지 확대, 광물 채굴 등 인간의 욕심이 아마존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특히 소 사육을 위한 목초지 조성과 콩 재배를 위한 농경지 확대로 인해 아마존 파괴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2022년 한 해 동안 아마존 열대우림은 축구장 1만 4천 개에 달하는 면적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는 엄청난 규모의 산림 파괴입니다. 불과 30년 전과 비교하면 아마존 파괴 속도는 더욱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파괴는 단순한 벌목 이상의 심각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파괴된 숲은 다시 회복되기 어렵고 한번 파괴된 생태계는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파괴는 단순히 나무를 없애는 것 이상의 재앙을 의미합니다. 숲이 파괴되면 그 안에 살던 수많은 동식물들이 서식지를 잃고 멸종 위기에 놓입니다. 멸종 위기에 놓인 동물들은 먹이를 구하지 못하고 번식에 실패하며 결국에는 생존을 위협받습니다. 아마존에는 아직 인간에게 알려지지 않은 수많은 생물종이 살고 있습니다. 이들이 사라진다는 것은 인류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새로운 의약품, 식량자원, 그리고 생태계 균형 유지를 위한 중요한 요소들을 잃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아마존의 식물은 다양한 질병 치료에 사용될 수 있는 유용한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을 수 있으며 새로운 식량 자원은 인류의 식량난 해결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숲이 파괴되면서 지구온난화가 가속화된다는 것입니다. 나무는 이산화탄소를 흡수하여 지구온난화를 늦추는 역할을 합니다. 숲은 탄소를 저장하는 거대한 창고와 같으며 숲이 파괴되면 이 창고가 열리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나무가 베어지면 그 안에 저장되어 있던 이산화탄소가 대기 중으로 방출됩니다. 이는 지구온난화를 더욱 악화시키고 결국 아마존 지역의 기후변화를 초래합니다. 가뭄, 홍수, 산불 등 극심한 기후변화는 아마존 생태계를 파괴하고 지역 주민들의 삶을 위협합니다. 더 나아가 아마존의 파괴는 전 세계의 기후변화를 가속화하여 지구 전체의 생태계를 위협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먼저 아마존 파괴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문제 해결을 위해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지속적인 관심은 문제 해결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불법 벌목을 감시하고 지속 가능한 산림 경영을 지원해야 합니다. 이는 아마존의 생태계를 보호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아마존 지역 주민들의 삶을 개선하고 그들이 숲을 보호할 수 있도록 돕는 것도 중요합니다. 지역 주민들은 숲을 가장 잘 아는 전문가이며 그들의 참여는 숲 보호에 매우 중요합니다. 소비자들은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생산된 제품을 선택하고 아마존 파괴에 연루된 기업의 제품 구매를 자제해야 합니다.
윤리적인 소비는 기업의 행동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국제사회의 노력도 필요합니다. 각국 정부는 아마존 보호를 위한 국제협약을 체결하고 자금 지원을 확대해야 합니다. 또한 아마존 파괴를 막기 위한 실질적인 정책을 수립하고 시행해야 합니다. 기업들은 지속가능한 사업 모델을 개발하고 환경보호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기업의 사회적 책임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한다면 아마존을 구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만이 아마존을 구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 열대우림의 파괴는 단순한 환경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인류의 생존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우리는 이 숲을 지켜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아마존의 생태계가 더 이상 비명을 지르지 않도록 지금 행동해야 합니다. 지금의 작은 행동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아마존을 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